이제 힘 있는 당당한 지사로서 도정이 안정적이고 보다 더 속도감 있게 되기를 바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주 의료원으로 인하여 안팎으로 조금 시끄럽지 않나, 또는 뭐 안정감보다는 그렇지 않나 하는 지적이 있긴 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십시오.
음, 안정감 있게 하려면 음, 과거 하던 방식대로 따라가면 음, 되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과거 방식들이 잘 못됐기 때문에 혁신과 개혁을 하죠.
예, 예.
혁신과 개혁에는 고통이 따르고 그리고 희생이 따르고,
예.
그러다 보니까 조용할 수가 없죠.
음.
조용한 도정을 원한다면 당장 내일부터라도 언론사에 쓸 게 없을 겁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응?
예.
신문 제작을 하기가 어려울걸요.
예. 예.
<laughs> 그래서 혁신과 개혁을 하는데 왜 아픔이 안 따르겠습니까?
예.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선출직입니다.
예.
선출직이면 표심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표심만 바라보는 선출직이 되려면 아무 일도 안 하고 앉아있으면 내년 재선 되겠죠. 아무런 염려가 없겠죠. 예? 그런데 그렇게 되면 경남 도정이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고, 경남 도정은 또 피폐해져 있고
음, 예. 음, 예.
부패했습니다.
예.
그래서 단순히 선출직 입장에서 재선만 바라보고 도정을 이끌게 되면 조용하고 안정적이기는 하나 도정이 더욱더 피폐해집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개혁과 혁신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연장선상에서 지금 이제 그러면 뭐 여하튼 백 일 이후라는 말은 아직도 뭐 단계를 매듭짓기는 그렇습니다만, 어, 지금 하고 계신 출자 출연기관 및 도비 지원기관 등 소위 산하기관에 대한 구조조정 이 단계 계획은 뭐 혹시 있습니까?
그것은 산하기관장을 임명하면서 이미 미션을 줍니다.
예.
경남발전연구원장 임명하면서도 어, 일하는 경발령 만들어라.
예.
그리고 구조조정해라.
예.
마찬가지로
로봇.
양대학 총장들 임명하면서도 경남도립대학으로 양대학 총장이 협의해서 통폐합해라.
예. 예.
그리고 로봇
진흥재단.
진흥재단 이사장 임명하면서도 그 사업 불필요한 부분들 잘라내고 사업 실효성 있게 추진하고 그 옆에 또 로봇 비즈니스 벨트가 들어올 수 있게 준비해라.
예. 예. 음.
각 기관장 임명할 때 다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 구조조정해라.
음. 예.
다 지시를 합니다.
예. 부패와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고, 이것은 지금 당장 필요한 혁신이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이제 그 소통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소통은 광범위하게 이야기를 듣습니다.
광범위하게, 예.
아침에 티타임 할 때 실국장들 의견 다 듣고, 그리고 우리가 이 주에 한 번씩 실국장 회의할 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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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주제를 던집니다.
아, 예, 예. 지금 네, 네 번까지 했지.
주제를 던지는데 그 주제가 전부 우리 경남도가 나갈 방향입니다.
예. 예.
미래 성장 동력 산업을 어떻게 하면 각 실과에서 할지 해봐라.
예.
그러면 이 주 동안 실국의 의견들이 다 모이는 겁니다.
예.
자체 소통을 통해서.
예.
그럼 결론을 갖고 실국장 회의 때 또 토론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아침 티타임 때는 또 중요한 어, 현안에 대해서 어, 담당 국장이나 부지사들하고 어, 한 시간씩 토론을 늘 합니다.
예. 음.
근데 소통이라는 게 일반 도민과의 소통을 어, 이야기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도민들의 이야기는 기자분들을 통해서 또 듣습니다.
음, 예, 예.
듣는데 소통 소통하니까 강당에 앉혀놓고 어, 안철수 청중 콘서트 하듯이 생쇼를 해야지 그게 소통인 거로 어, 어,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 그 방대한 도정을 어떻게 그 지사 혼자서 결단을 내리고 지사 혼자서 마음대로 하겠습니까?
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진주 어려운 문제만 하더라도 우리가 처음 지사가 돼가지고 거의 두 달간 내부자들하고 내부에 있는 공무원들, 관계인들 전부 의견 교환을 다 했습니다.
그, 예. 예, 예, 예. 예.
응? 심지어 티에프까지 만들으라고 지시해서 막바지 자료 가지고 티에프 만들어서 일 안, 이 안, 삼 안을 가져오느라.
음. 예, 예, 예.
그래까지 다 해가지고 결정을 했는데 그게 행정 내부에서 결정이라는 게 그 결정하는 과정을 언론에 늘 이야기 듣고 언론에 발표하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결정되고 난 뒤에 사항을 발표하고 언론 비판을 받으면 이 부분은 어떻게 다시 방향을 틀지 검토해봐라. 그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걸 마치 그 소통이 안 된다. 지금 그 야당하고도 소통 창구를 만들어 놨고 채널도 있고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단을 내릴 때 주저하게 되면 결단을 내리면 이 반드시 난을 초래한다는 겁니다.
예, 예. 반당. 음.
당단 부단 반수 기란이라는 중국 고사에 결단을 내릴 때 주저하게 되면 반드시 혼란이 옵니다.
예, 예, 예. 아, 음. 기, 아, 난, 예.
그래서
음,
그 선출직의 가장 큰 약점이 재선을 의식한다는 겁니다.
음, 예.
재선을 의식하기 때문에 표심을 보고 결단을 못 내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처음 취임했을 때도 그러고 도민만 보고 간다고 했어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 숙고는 하겠지만 결단을 내릴 순간에 주저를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진주 시민과 도민의 총의를 바탕으로 하여 진주 의료원에 투입되는, 어, 도비 오십억이 서부 낙, 서북부 낙후 지역의 공공의료를 개선하는 방향으로 되면 어떻게 보면 정치적 야권에서 이슈가 제, 제 이슈를 제기하고 있는 공공의료원의, 어, 개혁 모델 사례가 될 수도 있고, 역으로 이번에 그것이 반대의 경우가 되면 또한 지사님 도정에 타격을, 어, 입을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그 가지 중에서 도비를, 어, 의료비 보전 차액만큼 보전하는 길에 대한 그 법 해석 길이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한번. 예.
진주의료원은 강성노조의 해방구입니다. 마산의료원이 같은 민주노총인데 왜 마산의료원은 잘 운영이 되고 진주의료원은 잘 운영이 안 됩니까?
음. 예.
마산의료원과 진주의료원을 운영 상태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의료 수익이 진주의료원이 지금 그 직원 수가 이백사십사 명이고 마산의료원이 이백십 명인데, 그런데 의료 수익은 진주의료원은 백삼십육억, 마산의료원은 백육십사억입니다.
예. 예, 예, 예.
의료 비용은 진주의료원은 백삼십오억, 백삼십육억 벌이갖고 직원들한테 주는 돈이 백삼십오억입니다.
예.
저 말하자면 강성노조 배불리는 직장이에요. 그리고 마산의료원은 백십육억. 이게, 이게 인건비하고 복리후생비 따지면 진주의료원은 백삼십오억인데 마산의료원은 백십육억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같은 그, 어, 의료원을 하면서도 이거는 강성노조들이 해방구가 돼가지고 자기들 주머니 배불리는 일만 하지 공공의료는 사실 뒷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진주의료원의 개별적인 특성이고 진주의료원에 투입할 그 돈은 서부 경남 지역에 의료 사각지대 해소하고 의료장비 구입하는데 도와주고, 응? 그 다음에 의료 소외지대 환자들 진료비를 우리 부담하는데 도에서 부담해 주겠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강성노조에 배불리는 짓은 더 이상 안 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젠 곧 파산지경으로 갑니다. 도에서 지원 안 합니다 이제.
예. 음, 음.
이게 갖다가 갑자기 왜 이런 걸 하냐. 갑자기가 아니고 지난 팔 년 동안 도에서도 삼십육 차례 지적을 했고 도의회에서 열한 차례 지적했고 이미 작년인가 노조에 경영진단 해달라고 요구했는데 노조에서 거부했고 그 모든 사안을 어, 강성노조의 해방구로 만들어 놓고 자기들을 위한 그 병원이지 그게 어떻게 공공의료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의료정책의 변환이 아니고 그거는 개별 사항.
음. 그, 예.
그래서 거기에 투입되는 돈은 서부 경남 의료 사각지대 서민 의료에 내 투입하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진주의료원은 더 이상 강성노조의 해방구로 강성노조에 배불리게 하는 그런 것은 하지 않겠다. 공공의료라는 거는 말하자면 그거는 위장된 선전에 불과하고 그 통계 수치가 이미 나오지 않습니까? 백삼십육억 벌이 갖고 백삼십오억이 자기 복리후생비하고 인건비로 다 나가본데 그게 무슨 도민을 위한 의료원입니까? 자시, 자기 자신들 그 배불리게 하는 의료원이지.
경남 오십 년 미래 먹거리와 관련하여 그 항공산단하고 밀라노 두 개인데 이제 오셔가지고 뭐 광폭, 초스피드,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또 현장 행정 이렇게 법치 행정 이렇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했는데 광폭, 초스피드도 불구하고 정부가 이제 연착륙을 하다 못하, 뭐 하지 못하다 보니까 <laughs> 그래서 속도가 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나는
근데 이 보니까 이번에 도에서 자료 낸 게 보니까 사천 용현을 우선 특화단지 공급하겠다.
그게 그게 이제 그 항공 클러스터, 항공 클러스터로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어, 한 번에 백삼십오만 평을 다 하려고 하니까 어, 그 내용물을 채우기가 좀 힘이 드니까 우선 항공 클러스터로 먼저 하고 거기에서 이제 확장해서 국가산단 쪽으로 나가는 거죠.
예, 있네. 예, 예. 예, 예. 음. 음, 이 단계 전략으로 해서, 예, 예, 예.
이 단계로 하려냐? 저는 뭐 여태 이제 일 단계로 하자.
<laughs> 잘 하셨습니다.
인수위하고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 당시에 이제 계속 일 단계로 하자 했는데 그 당시에 지식경제부에서 이 단계 안을 내놨어요.
예. 음. 음.
일단 항공 클러스터로 가고 거기다가 이제 급한 대로 항공 클러스터 해갖고 대한민국 항공산업을 그쪽으로 좀 모아고 그 다음에 백삼십오만 평 확장을 하자.
<laughs> 예, 예. 음. 난 다음에, 예. 음.
그렇게 지금 이 단계로 지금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음. 도민이나 공직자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그 아까 처음 이야기했지만 혁신과 개혁에는
예.
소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소위 언제나 기득권층 또는 기득 그 권을 갖다 깨고 타파하는 것이 혁신과 개혁이기 때문에
예.
다소 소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처음 제가 지사 될 때 이야기했던 대로, 취임사에서 말했던 대로 도민만 보고 재선 의식하지 않고 표심 의식에서 흔들리지 않고
예.
경상남도 발전을 위해서 내가 도민만 보고 일하겠습니다. 이 땅의 보수 세력들이 당당하지 못해서 비난을 받습니다. 응? 이번 박근혜 정부의 인선 과정에서 고위공직을 할 사람들이 어떻게 개인적으로 그런 처신을 합니까? 응? 근데 그런 처신을 한 사람들이 고위공직을 맡으려고 했으니까 당연히 그거는 안 되는 거지.
맞습니다.
이 땅의 보수 세력들이 당당하지 못해서 욕을 얻어먹습니다. 그럼 이 땅의 진보 세력들은 당당한 척만 할 수, 당당한 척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보수 세력들은 당당하지 못하고 진보 세력들은 당당한 척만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삼십 년 넘게 공직생활해도 눈치 안 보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공직생활로 생각하는 이 경남지사도 눈치 안 보고 당당해야 합니다.